반갑습니다. 그림이제일쉬웠어요의 minjun쌤입니다. 오늘은 구월 첫 주차, 구월 일 주차 기초디자인 개체 분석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예고 준비와 품평회 때문에 제가 저번에 품평회 그림도 올려드렸는데, 그거 이후로 이제 만들어진 구월, 구월 첫 주차 개체 분석을 통해서 어, 그 다음 영상에 올라갈 기초 디자인을 왜, 어떻게, 왜 저렇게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이번 구월 첫 주차 개체들은 아이스크림 스쿱, 그 다음에 어 뭐였지? 어 크리스마스 볼, 장식볼, 그 다음에 빼빼로, 이거는 수제 빼빼로예요. 자, 원래 하던 것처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개체 분석 영상은 그 다음에 그림 평가하는 내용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림 평가 영상 전에 항상 분석 영상을 보고 오시고, 또 그림을 안 보더라도 저는 항상 분석 영상을 보고 오시라고 하기, 분석 영상을 보고 오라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림 영상뿐만 아니라 분석 영상 역시 꼭 열심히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스쿱은 먼저 인공물이죠. 형태 변화가 안되고, 그 다음에 질감은 손잡이는 플라스틱, 그 다음에 퍼는 부분은 이제 금속이죠. 이 금속은 되게 가공된 인공적인 느낌이 나고, 그 다음에 사용을 많이 하는 생활용품이기 때문에 생활기스가 나올 수 있죠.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는, 일상생활에서 쓰는 모습은 어, 무언가 담거나 할 때 사용, 담아가지고 이제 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담는 듯한 역할을 가지는 것이 이 아이스크림 스쿱이 원래 하는 행, 일상적 행, 일인 거죠. 자, 그럼 장식볼 볼게요. 인공물이고 형태 변화가 안 되죠. 색상은 제가 자유로 줬습니다. 색상 자유로 주고, 그 다음에 이 질감이 어, 미러 볼 형태와 살짝 굴곡이 있는 질감들을 주고, 아니면 그냥 반들반들한 세 가지 질감을 줬습니다. 일상생활에서는 크리스마스 나무를 장식할 때 쓰는 거기 장식용이고, 또 추가적으로는 개체수가 많을 때 적을 때를 봤을 때 개체수가 많을 때 조금 더 이 장식볼 느낌이 주겠죠. 그러면 이제 개체수가 많을 때 이상적이겠죠. 그러면 이제 빼빼로 볼게요. 빼빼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인공물보단 자연물에 가깝겠죠. 그래서 자연물 형태 변화가 되죠. 어, 형태 변화는 부서지거나 그 다음에 어, 파이거나 그 다음에 초콜릿 코팅이 되었으니까 녹아내리겠죠. 자, 그 다음에 일상에서는 어, 빼빼로가 이제 많을 때 좀 더 빼빼로처럼, 빼빼로처럼 보일 거고, 이제 먹을 때 있는 개체겠죠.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. 아이스크림 스쿱이랑 크리스마스 장식볼, 빼빼로는 연관성이 없죠. 그러면 제가 연관성이 없을 때 어떻게 해라고 설명을 했을까요? 크리스마스 장식 스쿱, 아, 크리스, 아이스크림 스쿱, 크리스마스 장식볼, 빼빼로는 서로가 연관성이 없고 두 개씩만 찾아봐도 연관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장식볼은 개체수가 많을 때, 빼빼로도 개체수가 많을 때 이상적이래요. 그럼 여러 가지 공통점이 하나 있죠. 개체수가 많을 때 이상적이에요. 그러면 아이스크림 스쿱은 무엇을 담을 때 쓴대요. 그러면 일단은 장식볼랑 빼빼로를 담는 듯한 역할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. 그냥 그 다음에 점선면으로 봤을 때 여기 보이죠? 그러면은 뭔가 담으려면은 그 담는 용기는 커야겠죠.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크게 그릴 수 있는 게 일단 스쿱. 그러면 면. 주제부를 구성해서 도와주는 애들의 면제가 어, 스쿱이 되는 거고, 이거는 기초 디자인 이, 이론 설명을 일 차, 이 차를 듣고 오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. 그러면 누가 봐도 빼빼로가 선, 제가 이렇게 써서 글씨가 좀 이상해요. 그러니까 말을 잘 들어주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점은 장식볼이겠죠. 물론 이 중에 가장 눈에 띄는 수 있는 거는 장식볼이기 때문에 얘가 주제부 면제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. 얘가 점제 역할을 할 수는 없죠. 스쿱은 점제 역할은 안 되는 거고, 장식볼이 이제 면제와 점제 역할이 가능한 거고, 빼빼로는 선제, 그 다음에 스쿱은 면제, 주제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아이스크림 스쿱은 무언가 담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고, 그러면 담을 수 있는 게 크리스마스 장식볼과 빼빼로인데, 그러면 담을 때, 그러면 장식볼과 빼빼로를 담으면서 그 주제부 구성에 하는 역할은 선제는 빼빼로, 점제는 장식볼이 구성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번 그림에서는 아이스크림 스쿱은 무언가 담는 그 내부적인 공간을 얼마나 잘 표현을 하느냐, 또 거기 안에 개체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, 그런 부피적 느낌을 충분히 살려주는 그림이 나와야 될 뿐더러 장식볼은 색상이 다, 자유기 때문에 색상의 자유를 얼마나 색상의 비, 비중을 골고루 퍼센테이지를 나눠서 색상을 밸런스 있게 구성을 했는지, 또 빼빼로는 확실하게 선지의 느낌, 즉 어디서 바라보더라도 흐름을 도와주는 투시, 시점으로 집어넣는지를 파악해 보아야 합니다. 이번 개체가 저는 이제 구월 이 학기 개체, 저는 구월달 이 학기부터는 개체를 좀 어려운 걸 내고 제가 직접 찾는 것들을 내기 시작하는데, 이번에는 제가 직접 찾은 것보다는 이제 어떤 게 소재가 많이 나오면서 어려울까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고요. 다음부터는 제가 웬만한 직접 찾는, 찾는 소재들로 낼 예정입니다. 이 학기 그림들은 일 학기 그림과 달리 조금 더 고퀄리티 그림을 요할 거고, 또 아마 품평회 이후로는 그림들이 되게 상향 평준화가 되었어요. 그래서 학생들 그림들 중에서 제일 잘 그린 그림들보다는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그림들 위주로 가져와서 평가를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이 세 가지로 우수작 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